구독과 좋아요. 예.
와, 이거 괜찮네, 대리 쓰고. 그런 게 있네. 자, 거기 내까지.
헤이. 오케이. 헤이. 사람 많이 보니까 체크 체크.
오케이, 와, 오케이.
헤이. 오케이. 헤이. 오케이, good. 자, 볼 한번 보겠습니다. 오케이. 헤이. 그렇죠. 지금 선생님 제가 말씀드린 게 그거예요. 그렇게 해서 과감하게 갔는데 앞에 떨어졌어. 그 잘못한 게 아닙니다. 연습할 때 그렇게 하셔야 돼요.
네.
헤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집중력. 마운드 내려와서 다시 네, 더 뒤로. 됐습니다. 헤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대기하고 있고, 그래.
헤이. 헤이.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스타트. 헤이.
들어가고, 바로 들어가고.
동현아, 그걸 이제 과감하게 돌아야 돼. 안으로 과감하게. 헤이. 헤이. 자, 이, 여기서 한번 설명. 결론적으로, 결론적으로 지금 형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용진이, 용진, 용진, 홍진 형님께서 지금 발이 느린 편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여기 스타트를 어떻게 결과적으로 우리 이게 결과적으로 공이 지금 여기서 시작하셔가지고 떨어진 위치는 사실은 형님은 오른쪽에 떨어졌어요. 근데 여기서 불필요하게 한 바퀴 돌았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그것만 안 했다면 공은 잡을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 불필요한 스타트에서 시간을 줄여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공 나가는 거 보고.
아이. 그렇죠, 그렇죠. 아, 좋다. 이거 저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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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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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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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헤이! 그렇지. 좋아. 헤이! 오케이, good. 헤이! 이쪽, 이쪽, 이쪽! 헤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헤이!
오케이, 오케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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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헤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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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헤이! 헤이! 잡았다! 헤이! 어, 나이스, 나이스. 속도가 빠른데요, 속도가. 헤이! Good! 아, 놓쳤습니까? 헤이!
치는 순간 뒤로 갈 건 아니다.
자, 이제 조금 타구 탄도를 낮게 약간 라인 드라이브 더 뒤로, 더 뒤로. 오케이. 자, 출발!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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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아이고 씨.
헤이! 됐다, 됐다! 어, 나이스. 헤이! 자, 출발! 헤이! 그렇지. 헤이! 되나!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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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 출발! Good! 출발! 출발! 아, 좋았어. 헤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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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출발!
아유. 아,
출발! 오케이, good. 자, 오시면 됩니다, 이제.
아이고, 머리야.
보다 이 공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집중력도 더 필요한 것 같고 이제 뭐 뛰는 거라든지 뭐 체력적으로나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 뭐, 어, 이런 연습을 어, 해본 리가 없고, 뭐 처음 어, 이런 연습을 해봤는데, 어, 처음에 이제 실수를 몇 번 하는 게 이제 오히려 좀, 어, 그 뒤에 이제 좀 더 나아질 수 있는 실력을 갖추기 위한 뭐 그런 과정 같아가지고, 어, 실수를 여러 번 한 게 어, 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점점 나아진 내 모습을 보고 좀 성취감을 많이 느낍니다.
그런, 그런
제가 이때까지 야구를 헛배웠구나 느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